예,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퍼 샷건 리뷰할 것입니다. 예, 브로. 제 옆에 있는 사람은 아주 메기를 닮은 스위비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역시 나처럼 쌈뽕하네. 스위비 딱대. 좀 무서운데? 와, 내 에임 드드. 둘 다 에임이 <clears throat> 이젠데? 쌈뽕하네. 그나저나 개멋있노? 좀 하네? 큐. 야. 힐 빨기 키읔. 힐 빨면 어쩔 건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젠데? 딸피인데 살았죠? 이젠데? 스위비 이래도 되나? 키읔. 야. 예. 스위비 활 개못쓰는데 이번 판도 쌈뽕하게 이기겠습니다. 야. 역시 내 에임. 와, 드디어. 근데 스위비 실력이 예. 아무튼 해서 역시 서이브는 이지 까까 브로 맨스맨스 하네. 예. 쩌네? 하이퍼 그나저나 나는 퉁퉁퉁퉁퉁 싸우르고 스위비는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이렇게 차이가 난다. 이탈리아 브레인 로스로. 예. 거의 개신사 빙이. 예. 샷건. 내가 너무 이겨서 서이브 지금쯤 키보드 샷건 치고 있겠지? 키읔.
너무 개쌉이잖니? 역시 내 실력 거의 핵임. 드드. 아, 이래서 서이브 지금 200렙이랑 스위비야 연습 좀 더 해오라. 개쩌는 포즈 드드. 예. 그러면 지금까지 쌈뽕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빠잉. 쌈뽕. 에로이?